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깔색입니다. 자, 각성 채치수 1대1하는 모습과 봄날 코트가 공개가 되었어요. 일단은 봄날 코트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여러분들이 <laughs> 아주 좋아하시는 민트 초코, 아니 민트 색깔 코트가 되겠고요. 중국 친구들은 좀 엄청 햇살 코트보다 좋다는 사람도 있고 그냥 무조건 사겠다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물론 이거는 취향 차이이기 때문에 별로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는 좀 프리스타일이 이상하게 생각이 나더라고요. 제가 프리스타일을 오래 하지도 않았는데 뭔가 프리스타일 느낌이 났고, 이 뒤에 보면은 저 건물은 아마도 농구부나 뭐 체육부 애들이 쓰는 그런 옷 갈아입는 곳이 아닐까, 뭐 화장실이 있다거나 좀 그런 일본 느낌이 딱 나죠. 이 뒤에 있는 장식 같은 경우 요런 거는 따로 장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코트에 들어있는 건 아니에요. 그리고 일단 각성 채치수를 보시면은 도는 공격이 엄청나게 빠르거든요. 이거 한번 보시면요, 엄청 빨리 돌아요. 그러고 나서 덩크를 찍는데 구대철 덩크보다 빠르면서 구대철 덩크만큼 좀 타이밍 좀만 잘못 맞아도 블락이 안 되는 좀 그런 느낌이 나요. 그래서 일단 각성 채치수가 좋다는 걸 좀 보여주려는 의도도 있는 것 같고요. 민트 코트가 나왔다는 것도 되게 좋은, 주목할 만한 점이고, 옆에 오른쪽 요 궁극 게이지를 보시면은 이게 분노 게이지더라고요. 이 각성을 5단계까지 한다고 했잖아요. 요게 분노 게이지라는 거를 요 영상을 보면 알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분노 누적이라던가 초기 분노 이런 거를 어떻게 올려야 될지 잠재에서 좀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센터이다 보니까 고급 백호 같은 경우는 더크나노나 이런 거를 많이 갔거든요. 비밀무기까지 가면서. 왜냐면은 고급 장발 백호는 진화하느냐 안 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해서 그랬고, 각성 채치수 같은 경우는 5단계까지 진화를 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분노로 다 채울 수 있을지 그게 좀 많이 의문이 남는 점이라서, 일단은 각성 채치수가 나오고 나서 상위 티어 사람들이 어떻게 잠재를 가는지 좀 분석을 하면서 따라도 해보고 해봐야 이제 좀 한 두 달 정도는 있어야지 이 잠재가 어떻게 가는지 결론이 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러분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요즘 바빠가지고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릴 수도 있는데 짧은 영상은 최대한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